안녕하세요. 전국 최저카의 박부장입니다. 자, 금일 준비한 차량은 연식도 좋고요. 그리고 키로수도 좋은 차량인데 지금 금액이 엄청 싸게 나와 있는 수입 SUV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앞에 보이는 다들 좋아하시는 차량이죠. 지프 체로키 KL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자, 이 차량이 이제 KL 모델이 2010년도 초반대 처음에 라이트가 이게 좀 분리되는 디자인으로 해서 먼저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이게 전면부 보셨던 것처럼 라이트가 이렇게 하나로 되는 디자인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뒤에 20년인가 21년도부터 해서 또 페이스리프트가 한번 됐어요. 이제 옵션까지 좀 더 강화가 되면서 차량이 나왔습니다. 이 차량은 자, KL 모델 중에서 이제 강화가 된 옵션까지 좀 더 들어가 있는 상당히 좋은 내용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이 차량이 근데 이렇게 옵션까지 더 들어가 있는 차량이지만 요 전에 이제 옵션이 떨어지는 차량이랑 가격이 거의 비슷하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오히려 더 싸게 나와 있다고 봐도 될 정도로 엄청난 메리트를 갖고 있는 금액에 나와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차량이 간단한 스펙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은 지프의 체로키 KL 2.4 리미티드 등급을 갖고 있는데요. 이렇게 디자인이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옵션이 더 들어가면서 이때부터 이제 리미티드 등급이 가장 높은 등급이에요. 그 전에는 이제 론지튜드 하이 등급이 가장 높은 등급이었는데 이때부터는 이 리미티드 등급이 풀옵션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차량의 최초 등록일은 2021년 7월 22일 날 차량이 최초 등록이 됐고요. 연식 좋고요. 그 주행거리도 63,000km. 상당히 메리트 있는 주행거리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은 2.4 휘발유 엔진을 탑재하고 있고요. 그리고 성능상 사고 유무는 아쉽게도 완전 무사고 차량은 아니에요. 자, 교환 부위는 두 군데 있습니다. 앞쪽, 앞도어, 뒷도어 이렇게 교환 부위 두 개 들어가 있고요. 자, 하지만 뭐 뼈대 쪽에 손상이 간 게 아니기 때문에 운행상 전혀 지장을 주진 않고 있죠. 그리고 이렇게 교환 부위 두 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금액이 일반 시세보다는 싸게 나온 것도 있긴 하지만, 근데 교환 부위가 그 외판 부위, 앞도어, 뒷도어임에도 불구하고 시원하게 감가가 들어갔습니다. 자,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1690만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같이 영상을 통해서 자, 외관 컨디션 먼저 살펴보실게요. 자, 전면부 영상으로 비춰드릴 건데요. 차량 컬러도 상당히 이뻐요. 보시면은 회색 컬러를 갖고 있습니다. 뭔가 다크 그레이에서 좀 은색 쪽으로 좀 넘어가는 듯한 느낌? 그렇다고 해서 실버 느낌은 아니고요. 그레이가 많이 섞인 듯한 그런 이제 회색, 정확하게 이제 회색에 광이 들어가 있는 그런 컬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상당히 이쁜 색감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앞에는 전방감지 센서 있고요. 레이더 센서도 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도 가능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측면부로 넘어와서 측면부도 영상으로 비춰드릴 건데요. 전면부 못지않게 상당히 완벽한 컨디션을 갖추고 있는 차량이고요. 휠 컨디션도 상당히 좋습니다. 앞에 휠, 그리고 앞 휀다, 앞도어, 뒷도어, 뒤 휀다, 그리고 뒤에 휠까지 비춰드리면은 컨디션 너무 좋죠. 상당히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광 상태도 훌륭하고요. 그리고 위쪽에는 루프 바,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뒤에 후면부로 넘어와서 자, 뒤 라인도 비춰드릴 건데요. 뒤에는 이렇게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뒤에도 전체적으로 좋아요. 컨디션이 좋아요. 자, 트렁크를 열다 보면은 올라가다가 위에 물체에 콕 찍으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리고 주차하시다가 부주의로 인해서 뭐 범퍼 쪽에 손상이 가실 수도 있고, 하지만 그런 현상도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안쪽 내장재도 여기 매트를 씌워서 보호를 하신 걸로 보여주고 있고요. 매트를 씌워서 보호를 하셨기 때문에 내장재가 상당히 깔끔합니다. 아래쪽에는 이렇게 널찍한 수납 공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순정 매트도 있고요. 이쪽 아래 하단부에는 공기압 키트, 그리고 수납 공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위에 luggage 스크린은 언제든지 탈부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다들 아시겠지만, 자, 요 체로키 차량이 평탄화가 상당히 잘 돼요. SUV 전문 브랜드답게. 자, 비춰드리면은, 자, 이렇게 평평하게 평탄화가 잘 되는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하면 보이시죠? 이렇게 평탄화가 잘 되는 차량이고요. 그래서 간단하게 뭐 차박 캠핑 하실 때도 상당히 괜찮은 차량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요렇게 이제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좋죠? 그리고 트렁크 닫을 때는 옆에 있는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부드럽게 트렁크를 닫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운전석 측면부도 영상으로 비춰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도 휠 컨디션부터 해서 외판 쭉 비춰드릴 건데, 휠도 여기 전체적으로 깔끔한데 보시면은 영상이 담길지 모르겠지만 혹시나 휠 스크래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보여드리면요, 이렇게 손을 닦으면 지워집니다. 여기 살짝 뭐가 묻어 있는 거고요. 네, 이런 식으로 지워지죠. 네, 그래서 휠은 깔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외판도 자, 전체적으로 광 상태, 색감 완벽합니다. 앞에 휠도 깔끔하고요. 자, 영상으로 보신 것처럼 전체적인 외판 컨디션 상당히 훌륭한 컨디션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 앞도어랑 뒷도어를 이제 교체를 했잖아요. 완벽하게 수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색감부터 해서 단차까지 완벽하게 맞는 상태고요. 자, 이어서 실내 안으로 들어가서 자, 실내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실내 안으로 들어왔고요. 일단 실내 컨디션 먼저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자, 실내 내장재 전체적으로 자, 가죽 상태부터 해서 자, 시트 컨디션까지. 자, 외관도 상당히 컨디션이 좋았어요. 근데 실내도 전체적으로 내장재부터 해서 시트까지 관리가 상당히 잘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통 2018년식, 아니 19년식 정도가 요 정도 가격이 나와요. 이 금액대에 나오는데, 와, 근데 21년식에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옵션까지 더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 가격이 똑같이 나와 있습니다. 상당히 금액대가 메리트 있게 나와 있는 차량이라는 걸 다시 한 번 더 강조드리고요. 자, 시동 거는 방식은 버튼 시동이고요. 물론 성능 컨디션도 완벽한 차량입니다. 성능상 미세누유량 불량인 부분들 일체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엔진 컨디션, 전체적인 다른 컨디션까지 상당히 우수한 차량이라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연식도 좋고 키로수 좋기 때문에 뭐 소모품적인 부분에서도 컨디션이 상당히 좋은 차량이라 볼 수 있고요. 자, 그리고 계기판상 정확한 키로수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기판상 정확한 키로수 이쪽에 나와 있고요. 하단부에 나와 있는데요. 키로수는 63,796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핸들 보시면 핸들에는 이렇게 핸들 리모컨이랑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있는데요. 앞쪽에 이제 차간거리를 유지할 수 있는 기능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전방으로 보시면은 차량이 정품 디스플레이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이 차량이 리미티드잖아요. 리미티드로 바뀌면서 이제 추가된 옵션이 있어요. 통풍 시트. 자, 전에 차량 초창기에 나왔던 라이트 두 개짜리는 통풍 시트가 들어갔어요. 근데 중간에 또 디자인이 바뀌면서 통풍 시트가 빠졌습니다. 근데 이 차량은 이제 리미티드 등급을 갖게 되면서 다시 통풍 시트가 생겼어요. 그래서 이 차량의 동급 차종의 18년식, 19년식으로 가면 통풍 시트가 없습니다. 근데 이 차량은 리미티드 등급을 갖고 있는 연식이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열선 시트부터 해서 이렇게 핸들 열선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선명하죠. 핸들 돌리는 각도에 따라서 이렇게 주차 가이드라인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디스플레이는 안드로이드 오토랑 애플 카플레이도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 하단부에는 차선 이탈 경고 시스템부터 해서 파킹 보조 시스템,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 하단부에는 자그마한 수납 공간이랑 시가잭 있고요. 앞쪽에는 AUX, USB 잭, 기아봉 뒤쪽에는 전자 파킹, 그리고 컵홀더 2개, 뒤쪽에는 1단, 자, 2단 방식의 수납 공간, 안에는 또 USB 잭 있고요. 자, 위에 상단부에는 ECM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 앞뒤 2채널 블랙박스랑 IPS 단말기 이쪽에 있습니다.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위쪽엔 파노라마 선루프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천장 내장재도 영상으로 보신 것처럼 오염되어 있는 부분 없이 뽀송뽀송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앞에 이렇게 체로키 어떻게 보면은 장점이죠. 수납 공간이 있어요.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뒷좌석 넘어가서, 자, 뒷좌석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뒷좌석 넘어왔습니다. 뒷좌석 시트 컨디션도 영상으로 천천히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전체적으로 좋아요. 여기에 살짝 먼지가 묻어있긴 한데, 네, 먼지 이렇게 치우면은 깔끔하죠. 전체적으로 후석도 컨디션이 좋습니다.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지고 있지만 전체적으로 틀어지거나 해진 부분들 없고요. 앞에 이렇게 송풍구 2개, 하단부에는 핸드폰 충전할 수 있는 C타입 그리고 USB 이렇게 양쪽으로 있습니다. 그리고 컵홀더 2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후석도 전체적으로 내장재 컨디션 좋습니다. 뭐 이 시트 뒷면부부터 해서 천장 내장재, 뭐 도어 안쪽에 뭐 요 내장재 컨디션, 뭐 스크래치가 난 부분도 없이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죠. 여기에만, 이쪽에만, 이쪽에 아마도 사람이 좀 탔던 것 같아요. 여기에만 살짝 사용감은 느껴지고 있고, 네, 다른 데는 전체적으로 상당히 좋습니다. 자, 영상 속으로 차량의 전체 외관부터 실내까지 확인 한번 해보셨는데요. 자, 연식도 좋고 키로수 좋고 가격도 상당히 메리트 있습니다. 만약에 이 연식대 이 키로수 때 국산차로 넘어간다고 해도 이 정도의 금액대에 나오지가 않아요. 그리고 다른 수입차로 본다고 해도 이 정도 스펙에 요 금액대에 상당히 보기 어렵습니다. 자, 영상 속으로 보신 이 차량, 자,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이 차량 말고 다른 차 원하시는 차량, 또 알아보시는 차량, 궁금하신 점, 구매 예정이신 차량이 있다고 하셔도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저카의 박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